좋아, 이제 받아도 돼.
그래서 이렇게 이거.
빰빰빠밤 빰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이렇게 네가 이렇게 우리 악수하는 거야. 악수.
얘들아, 동영상이야.
빰빰빠밤
아 그래? 아이씨.
아 진짜.
진짜.
빰빰빠밤
감사합니다. 혜원이가 막 어, 지갑 안에다가 편지를 숨겨놨다던가 그런 전개는 없구나.
음. 그냥 뻔하지 뻔한.
어.
아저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제대로 읽을 거야?
너무 기뻐요. 이 영광을 전혜원 씨에게 돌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김지연님은 하셨나요?
뭐, 너,
전달식?
아, 아주 허무하게 들었습니다.
근데 선물 뭐 줬어 언니야?
어, 지금부터 난 혜원이의 편지를 읽을 거야.
한 장밖에 없어. 그리고 별 얘기도 없어.
음.
그러니까 뭐냐면 맨날 얘기하는 애니까 할 얘기가 없어. 뭔 소린지 알지? 그리고 나의 secret present가 또 있다고.
어. 오, secret present. 하... 와!
뭐야 그린 거야?
우와,
아, 그랬어.
와!
미친!
야, 쩐다.
우와, 우와.
와!
오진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오진다. 어 역시 저는 미쳤네.
야, 역시 전혜원.
요요.
역시.
내가
나도 그림을 그릴까 하다가 역시 안 될 것 같아서 안 그렸어.
어. 아, 그렇구나.
일단 그래서 편지도 읽어보고.
그래도 우리 지연이가 편지를 써왔어요. 이건
맞아.
야,
기적이야.
편지 내용은 미리 유출돼 버렸지만
기적이다. 음, 맞아. 그리고 편지도 진짜 아유 무슨 초등학생 그림 일기 쓰는 것도 아니고.
야, 근데 편지 내용을 전날에 하나가 유출시켜 버렸어.
안녕, 아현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 진짜.
아니 어제 통화하는데 통화를 했거든. 근데 하나가 오 점점 편지 보냈네.
응.
그래서 딱 봤는데 아니 근데 막 나는 안 보인지 그래서 하나야 그거 어디 보낸 거야?
음.
그러더니 박 하나가 어 웅의 채팅방 아니야? 그래가지고 어 막 아 너무해.
아현 따돌리는 방이야.
나도 조만간 전전 따돌리는 방 만들 거야.
Yes.
빠. 이제 이제 깔별로 하나씩 만들어.
좋아.
하나 따돌리는 방, 혜원 따돌리는 방, 세연 따돌리는 방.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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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뭔가 이런 거야.
어 여기 편지다.
응.
나 진짜 할 진짜 별말 없어.
응.
그냥 뭔가 내 글씨가 마음에 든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정말 생일 축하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 말이야.
아.
제가 우선요 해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하세요.
제가 일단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네. 어 어떡해.
그래가지고요 뭔가 좀 엄청난 선물을 준비하기가 힘들었고 그리고 사실 전 여기 오는 거 어제 알았습니다.
아
어제 저녁 늦게 알았어요.
맞아.
그래서
속상해.
맞아. 내가 새벽에 알려줬어.
그래서 아주 급격하게 선물을 준비하는 바람에 그렇게 좋은 선물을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아. 응. 아이 괜찮습니다.
이해 이해해 주시고
괜찮습니다.
괜찮대요.
예.
자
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응.
자.
아.
아 떨린다.
아, 이, 이거 이거 촬영해야지.
악수하고 정치인들처럼 어?
아현님, 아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치인들처럼
안녕하세요.
그 미래가 밝은 청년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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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자, 사진 한번 찍게.
감사합니다. 아, 네.
이쪽 바라보시고, 자, 손, 손 마주 잡으시고.
감사합니다.
협상 뭐지?
네.
그 성사 이런 느낌. 아 이건 약간 100만 원권 받은 그 안녕하세요 출연자 이런 거 아니야?
네, 동영상이었습니다.
야 그거 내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님?
그러니까 아, 너 왜 안 앉아?
어?
예, 너 왜 안 앉아? 아 사실 내가 지금 너무
난 축하 공연팀.
응.
지금 아직도 약간 멀미에 멀미가
맞아.
그렇구나.
나 살짝.
멀미?
좀 바닥에 누워 있어도 되니?
그래.
누워 누워.
그래, 나 약간 멀미나 지금.
아, 근데 엄마가 아침에 청소기 돌리랬는데 내가 전날에 돌렸거든?
아,
그래도 괜찮을 거야.
괜찮아. 야 그리고 나 오랜만에 학, 학교 학창 시절 룩 어때?
아, 아, 좋다.
학창 시절에 함께.
아 그래 그래 그래. 에, 아이고 아유.
여보, 나가서 일 좀 해요.
남의 집에서 함부로 들어눕는 전혜원 씨.
언제까지 방바닥에 들어놓을 거야?
에이 이 아픈 내가.
아니, 코로나라고 일자리 잘린 지가 언젠데 이제 새로운
아이 이게 뭐야? 아빠잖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직장이라도 좀 구해야지. 언제까지 방바닥에 누워있을 거야?
싸우지 마요.
아, 나, 나, 나
당신 때문에 요즘 애가 뭐 락인지 뭔지 그거 한답시고 밖에 싸돌아다니는 거 안 보여?
아, 싸우지 마요.
아유, 하나도 공부를 안 하고.
이 가장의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졌어.
남편아.
가장의 권위는 무슨 이제 돈 버는 내가 최고봉이야? 아?
에이 이
당신 그나마도 있는 용돈으로 다 술 처먹고 있지?
맞아.
내가 내 내가 술 먹겠다는데 당신이 무슨 상관이야?
당신 지, 당신 지금 얼굴 톤이 레드가 됐잖아. 오미자 레드.
아 오미자 레드?
오미자레드.
이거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거잖아. 좋은 거 아니야?
너무 당신이 문제야.
좋은 거 아니야?
혈액순환 되, 되다 못해 터질 것 같은데.
아
당신 완전 무슨 황정민이야 뭐야?
아이고 아이고 황정민 황정민 내가 황정민이면 내가 드- 영화에 나와야지 말이야.
황정민! 어?
아이고 아 어, 멀미가 나요 왜 아직도
혜원아 너 핸드폰이 좀 비는다.
야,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뭐?
영화에 이런 스토리를 넣은 다음에 황정민 같아 하면은 <laughs> 영화에 나와야지 말이야 이러는 거임. 극종.
뿌이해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뿌이해줘. 뿌이해줘.
갑분싸.
이제 편지 어, 고정시켜놨네.
어, 그게 그렇게 고정시킨 게 아닌데? 어, 얘를 다른 건데 이렇게
뿌이해줘.
아, 어 문화상품권이다.
붙었네.
어지러워.
고마워 잘 쓸게.
아씨.
아닙니다.
아, 왜 이렇게 자꾸 갑자기 멀미가 안 사라지는 거야?
너의 상품권은 이제 나의 훌륭한 쿠키가 되어줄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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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뭐 아무튼 내가 아주 유용한 곳에 잘 쓰도록 하지.
아이, 감사합니다.
네, 좋은 곳에 쓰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회에 환원하실 건가요?
네?
유산이야?
아, 아 아니요.
사회에 환원한대.
저의 즐거움을 위해 쓰겠습니다.
아, 예. 역시 아현장의 즐거움은 모두의 즐거움이죠.
맞아요.
아현장만 즐거우면 저는 아무런 인생에 여한이 없습니다.
저거 무슨 말투야?
야, 너 바지 재질이 완전 내 코백 재질임.
응. 완전.
그래?
아, 얘.
아 간지러워.
얘 가방 재질도 이렇잖아.
내 가방도 그래.
얘 가방이랑 모자, 아, 모자는 이거 아닌가?
요요요요 모자는 아니지롱.
내 셔츠도 이런 재질 있는 거 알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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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근데 좀 더 촘촘한 거 알지?
어, 나 이 셔츠 좀 그 재질이야.
아 간지러워 얘들아 만지지 마.
아, 요새 이런 거 인기인가? 이런 셔츠 인기인가? 나도 그런 거 있잖아.
아 아연이가 자꾸 양말 튕겨.
골덴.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여기서 뭐해 이제? 저번처럼 막 그런 거 없어?
아 뭐 하는 거야? 이러지 마.
개회식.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가 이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니까.
하나가 혹시 온라인으로 참관 못한대?
아, 그렇. 왠지 걔 자고 있을 것만 같은
창시
아, 확실하다, 확실해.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 응, 확실하지.
아, 씨, 나도 오늘 진짜 몇, 몇 년 만에 8시 반에 일어난지 몰라.
추억
몇 년 아니고 몇 달?
어, 그럼, 어, 그럼
지
얘 몇 년 만이면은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일단, 아,
고등학교 어떻게 다닌 거임?
일단, 어, 아현이의 축하 말씀 다음에, 어, 세연이가 축하 공연 한 세 곡 정도 한대.
좋아 좋아.
와!
오!
아, 맞아. 세은아, 우리 마라탕 먹어야 된다. 언제 먹냐?
그러게.
마라탕.
맨날 먹자만 하고 한 번도 못 먹었어.
마라탕. 맞아.
밥 한 번 먹자가 이제 마라탕을 먹자로 바뀌는 거야?
맞아.
야, 우리 나중에 마라탕 먹자.
어, 그래.
우리 나중에 한번 마라탕 한번 먹자. 나 엄마랑도 그 약속했는데.
아, 나도. 근데 지금 1년째 안 지켜지는 중이야. 한 2년 됐.
어, 나도 꽤 못 지키고 있어.
이거 내가 어제 진짜 예쁘게 써서 주려고 쓰다가 한 서른 번 쓰고 때려쳤어.
응.
이건 안 되겠다 싶더라고.
아, 서른 번이나 썼어?
어, 뭘 썼는데? 깜지 쓴 거야, 뭐야.
생일 축하해 캘리그라피.
아, 대박.
와.
그래서 예쁘게 못 썼어.
나도 보고 싶다.
아, 어, 그래,
야,
나 잘,
볼래?
변지윤이 생일 축하해 캘리그라피 아니 야 이거
아, 이걸 직접 쓴 거구나.
어,
우와.
변지윤이 캘리그라피도 좀 하던데.
나 잘 못 썼어.
맞아. 아, 아 어제 저녁에 시켜서 받아올 걸 오늘 아침에.
바룬손.
아, 그래.
오른손 이거 왜 이거?
응, 어, 그냥 있길래.
빨리 달라 그래.
내놔.
어,
전전 역시 주차장 전, 주차장 짬밥 어디 안 간다.
내 인터넷 친구가 아마도
주차장 짬밥.
주차장 짬밥이라니. 야 그렇게 치면 네 옆에 있는 애도 마찬가지야.
야, 야, 난
맞아, 얘는 그녀의 오른팔이었지.
진짜 무서운 애들이다.
주차장이 끝이지만 너에게 안 맞아본 사람이 없어.
<laughs> 아, 야 예준이 안 맞았어.
와, 진짜 무섭다.
야, 반에 있는 한 27명, 8명?
야 예준이가
중에 한 명 빼고 걔한테 다 맞아봤어. 남자, 여자 통째로.
왜
아니야 여자애들은 안 때렸어.
마스크 안 벗어.
야, 얘 청소년 지도사 되면 진짜 네이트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여자애들은 안 때렸어.
여자애들도 지랑 좀 안 친한 애들만 안 때렸고 다 때렸어.
아니야 난 다 친했어.
와, 와, 친해지면, 친해지면
난 모두 모두 친구라고 생각했다고.
그럼 난 왜 때렸어?
때리는 거야?
넌
무섭다.
친구가 아니었던 거야?
중성적인 매력이 있어 <laughs> 친구였어.
아, 그러고 보니까 학기 초에 박채린도 때렸던 것 같다.
그 친구도 중성적인 매력이
와,
아,
조금 있었어.
와, 무섭다.
둘이서 중성마녀 하면 어쩌고.
나 좋아.
난 마카오, 난 조메.
뭐, 뭐야?
인생은 뜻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야, 너네 초코 하나 알아? 초코 하나?
초코 하나?
나 그거 알아?
왜 그거 알아?
제발, 제발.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그거 몰라?
그게 뭐야?
아, 존나 잘알아. 아, 개웃겨.
하나, 유나, 세나 이거 몰라?
야 초코 하나를 모르다니. 야 이 자식들 야. 너네 2010년도
야, 너 초코 하나, 씨발. 야, 너 존나 찐이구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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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박! 이러면서 야
야, 마루 고, 고백하는 거 기억나냐?
좋아해 좋아해 이거 몰라?
좋아해, 정말, 정말 좋아해.
좋아해.
나랑 사귀어주라 나랑 사귀어줘라 이거 몰라?
제발, 제발. 아, 존나 웃겨.
초코하나 야 내가 한 10살 9살 그때쯤에 주니어 네이버에는 전설이 하나 있었다.
응. 뭔데?
그것은 바로 초코 하나라는 바로 그 플래시 애니메이션 슈 같은 거야 슈
애니메이션이야? 아.
왜 난
같은 거.
맞아.
모를까?
아, 진짜? 니네 몰라?
응.
야 그거 제 친구도 모르더라. 아니 이거
근데 이름이 하나, 두나, 세, 세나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아 이거 말해줄까 말까. 아 이거 이런 말해도 되지.
아, 말해주지 마, 그거는.
아 그래?
아, 뭔데?
아니 근데 그걸 1화에 나와 1화에 내가 어제 좀 봤거든.
나 어차피 안 봐, 얘들아.
뭐냐면 이게 그 고고학자인 아빠가
스포해도 돼.
아버지.
있는데 그 아빠가 무슨 미라 같은 거를 뭐 발견한 거야.
어. 응.
근데 미라랑 같이 묻혀있던 초콜릿이 있는데 그게 무슨 새쌍둥이의 저주 머시기 그런
응, 응,
예.
초콜릿이었어.
아.
응,
근데 오랜만에 아빠가 집에 돌아왔는데 아빠가 그 상자는 만지지 마라 그랬는데 그냥 괜히 호기심에 만졌는데 안에 초콜릿 들어있어서 먹었, 먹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내가 세 명이 되는 그런 초콜릿이었던 거야.
응, 응.
그런 저주가 걸린.
와,
그래서 내가 무슨 어 하나랑 두나랑 세나로 분열된 거야.
응, 어,
얼굴은 똑같은데 스타일이 다르대. 그리고
이중인격 같은 거야?
저런.
아니 아니 그냥 사람이 셋이 돼.
아.
맞아. 약간 좀 분신처럼.
얼굴은 똑같은데 성격이랑 스타일이 좀 달라. 뭐 하나는 그냥 원래 있던 그런 좀 얼빵하고
음,
어.
띨빵하고 그런 애고 그리고 두나는 어 두나는 약간 스포티
어. 두나는 좀 승질 나쁜,
어디?
스포티 역해 알지? 뭔지 약간
어,
어, 츤데레 느낌.
어 그리고 약간 그 병지컷 병지컷 병지컷한 빨간 머리 여자애고 그리고
<laughs> 맞아, 맞아.
음,
세나는 약간 청순 청순가련 약간 여 여고생까지 아니라 여중생 느낌 그런 느낌의 여자애인데
어여.
응,
다 하나 다 원래 하나의 인- 기억을 갖고 있는데
응,
성격과 몸만 분열된 거임.
음.
음,
그래가지고 여튼 다 같은 가람이라는 남자를 좋아하고
어머,
음.
그리고 마루라는 남자애가 하나를 좋아하나 봐. 그리고 이렇게 두나랑 세나는 초능력이 있- 있는데 하나는 없어.
응,
그래서 자기도 비행 초능력 갖고 싶다 그래서 탁 뛰어 올라왔는데 15cm 뛰고 떨어진 거 기억나.
어,
아, 근데 뭔가 하나, 두나, 세나 이름 괜찮은데? 딸 셋 나면 그렇게 지어라.
그치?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아니, 근데 난 노래까지 기억나서 개웃기다고.
이거 어제 봤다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야 내가 보여줄게. 이거 이거 이 테레비 연결할 수 없나요? 안 되나?
미러링 되나요?
내가 보여줄게.
어.
아 뭔가 할 순 있는데 아 뭔가 하기 싫어.
그래.
그렇습니다. 귀찮은 아연이었습니다.
예.
자, 초코 하나 1화부터 보여줄까?
음.
아니면 좀 유명한 영상들부터 보여줄까?
그 유명한 영상 하면은 그 마룬가 그 걔가 좋아해, 좋아해, 정말 좋아해.
좋아.
아 나 그건 알아.
아, 이거 보여줄까 말까?
어 세연인 보여줘.
그래.
제발, 나 제발 사귀어주라.
제발, 제발 사귀어주라.
뭐야?
제발 나랑 사귀어주라.
누가 누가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봐봐, 이거 레전드 상.
마루가 하나한테 편지를 쓰는 거야. 고백 편지를 쓰는데
그리고
어.
좋아해, 좋아해, 정말 좋아해.
마루가 계속 이런다? 채! 이런다? 그래서 왜, 쌤이 봐봐, 봐봐. 자, 봅시다.
야 우리 나중에 하나 생일 편지 쓸 때 축하해 축하해
좋아.
축하해, 정말 축하해.
아, 이거야?
나랑 제발 사귀어주라 다 같이 쓰면 재밌겠다.
어, 이거, 이거 유명한 거야. 좋아해.
아니, 어디서 성우도 이런 사람을 데리고 왔냐?
근데 이게 성우가 맞아? 어디서 보니까 댓글 보니까 무슨
뭐
직원이
그 어,
패러디야?
했다던데.
직원이 했다던데?
아, 그래? 찌질하고 너무 좋은데?
읽기 싫어. 아니 근데 일반인 직원 잘하지 않냐?
<laughs>
잘해. 좋아해.
뭐야, 어떤 내용이야?
아니 얘가 하나가 가람을
가람 얘기 왜 하는 거야?
어, 맞아.
좋아하는데 얘는 하나를 좋아해. 얘 마루야.
아,
음.
아 콧물.
아 콧물 흘리지 말라고.
입이 무슨 그 제사 위에 올라오는 젤리같이 생겼는데?
아 내가 전에 그 제섭이 올라와 젤리 모른다고 얘한테 그랬더니 얘가 개꼽줬잖아 진짜.
내가?
와.
그래 1학년 때 그래서 야 그거랑 이거 유명한 거.
야 전전 역시 금옥 날라리 어디 안 간다.
제발.
뭐래.